지금 당장 치매 걱정은 멈추십시오. 냉장고 문을 열고 내가 뭘 꺼내러 왔더라 하며 멍하니 서 계셨습니까? 오랜만에 만난 친구 이름이 혀끝에서만 맴돌고 도저히 입 밖으로 나오지 않아 식은땀을 흘리셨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을 만난 것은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큰 행운입니다. 여러분은 머리가 나빠진 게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세포가 죽은 것도 아닙니다. 지금 당신의 뇌는 단지 질식하고 있을 뿐입니다. 누군가 당신의 목을 밧줄로 꽉 조이고 있다면 숨을 쉴 수 있을까요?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목 근육이 딱딱하게 굳어 뇌로 올라가는 생명줄, 즉 혈관을 꽉 누르고 있다면 뇌는 숨을 쉬지 못합니다. 숨을 못 쉬는 뇌가 할 수 있는 일은 딱 하나뿐입니다. 살기 위해 기억을 끄는 것입니다. 이것은 치매가 아닙니다. 뇌가 굶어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 치는 단기 혈류 장애이자 구조 신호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목을 막고 있는 그 밧줄을 풀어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병원에서도 잘 알려주지 않는 뇌혈류의 비밀, 그리고 단 삼 분 만에 막혔던 뇌의 고속도로를 뻥 뚫어 머릿속 안개를 걷어내는 기적의 솔루션을 낱낱이 공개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것만으로도 여러분은 십 년 더 젊은 뇌를 선물 받게 되실 겁니다. 본격적인 해결책에 앞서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던 칠십이 세 김철수 아버님의 사연을 먼저 들려드려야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나면 어? 이거 내 이야기인데 하며 무릎을 치실 겁니다. 김 아버님은 은퇴 후 경기도 외곽에서 작은 텃밭을 가꾸며 사시는 아주 평범하고 인자한 분이셨습니다. 평소 건강만큼은 자신 있으셨고 주말마다 놀러오는 손주들에게 꽃 이름, 나무 이름을 알려주는 게 유일한 삶의 낙이셨죠. 그런데 지난달 사건이 터졌습니다. 초등학교 이 학년 손자가 마당에 핀 붉은 꽃을 가리키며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이 꽃 이름이 뭐예요? 아버님은 웃으며 대답하려 했습니다. 평생을 키워온 꽃이었으니까요. 그 붉은 잎, 그 향기, 가시가 돋친 줄기까지 머릿속에는 너무나 선명하게 그림이 그려졌습니다. 그런데 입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분명장으로 시작하는 두 글자였는데 목구멍에 커다란 돌덩이가 걸린 것처럼 그 단어가 밖으로 나오질 않는 겁니다. 그게 저거, 예쁜 거. 아버님은 얼굴이 홍당무가 됐고 손자는 고개를 갸웃거리며 뛰어갔습니다. 그 꽃은 바로 장미였습니다. 세상에 장미라는 단어를 까먹다니요. 그날 밤 아버님은 잠 한숨 못 주무시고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셨습니다. 공포가 엄습했습니다. 내 친구 박 씨도 이렇게 깜빡깜빡하다가 요양원 갔는데 이제 나도 벽에 똥칠하며 자식들 고생시키는 건가.
치매가 시작됐구나. 이제 내 인생은 끝났구나. 다음날 아버님은 쫓기듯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눈이 퀭하고 어깨는 잔뜩 굽은 채로 떨리는 목소리로 말씀하셨죠. 선생님, 제가 치매랍니다. 제발 치매 늦추는 약 좀 지어주세요. 저는 아버님을 진정시키고 엠알아이 사진 대신 아버님의 목을 먼저 만져보았습니다. 그리고 평소 어떤 베개를 쓰시는지, 스마트폰은 어떻게 보시는지 여쭤봤습니다. 십 분 뒤 저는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아버님, 아버님은 치매가 아닙니다. 아버님 뇌는 지금 배가 고파서 기절한 겁니다. 제가 오늘 아버님 목을 풀어드릴 테니 댁에 가서 장미꽃 한번 다시 보세요. 도대체 제가 왜 이런 진단을 내렸을까요? 의학적으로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우리 몸무게의 이 퍼센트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녀석입니다. 주먹 두 개 합친 크기죠. 그런데 이 녀석이 얼마나 욕심쟁이인지 아십니까? 우리 심장이 펌프질해서 뿜어내는 전체 혈액의 무려 이십 퍼센트를 혼자 독차지해서 씁니다. 왜 이렇게 많은 피가 필요할까요? 간이나 근육은 에너지를 저장해 둘 수 있습니다. 밥을 좀 굶어도 며칠은 버팁니다. 하지만 뇌세포는 단 일 초도 에너지를 저장할 공간이 없습니다. 실시간으로 스물네 시간 내내 쉬지 않고 신선한 산소와 포도당이 섞인 피를 공급받아야만 아, 이게 장미구나 하고 생각을 해냅니다. 마치 연료가 끊기면 바로 꺼져버리는 화력발전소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 소중한 피가 심장에서 뇌로 올라가는 유일한 통로가 어디입니까? 바로 여러분의 목입니다. 목에는 뇌로 가는 네 개의 큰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앞쪽의 경동맥과 뒤쪽 척추뼈 사이를 지나는 추골동맥이죠. 문제는 나이가 들면서 생깁니다. 스마트폰 보느라 고개 숙이고 높은 베개 베고 자고 스트레스 받아서 어깨가 솟아오르면 어떻게 될까요? 목 주변 근육, 특히 흉쇄유돌근과 후두하근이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상상해보세요. 정원에 물을 주려고 호스를 틀어놨는데 호스 중간을 누군가 발로 꽉 밟고 있습니다. 수도꼭지는 열려 있어도 호스 끝에서는 물이 한 방울도 안 나오거나 졸졸 흐르겠죠. 지금 여러분의 목 상태가 딱 이렇습니다. 근육이 혈관이라는 호스를 꽉 밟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뇌로 가는 혈액량이 뚝 떨어집니다. 뇌 입장에서는 비상사태입니다. 야, 지금 피가 모자라. 당장 죽고 사는데 필요한 심장 뛰고 숨 쉬는 기능에만 에너지 써. 기억력. 그런 사치스러운 기능은 당장 전원 내려.
그래서 여러분이 단어가 생각나지 않는 겁니다. 뇌라는 창고에 장미라는 단어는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단지 에너지가 없어서 창고 문을 열 열쇠를 못 찾고 있는 것뿐입니다. 이것은 뇌세포가 파괴된 치매가 아니라 뇌로 가는 길이 막힌 혈류 장애입니다. 길만 뚫어주면 기억은 삼 분 만에 돌아옵니다. 자, 이제 원인을 알았으니 해결책을 실행할 차례입니다. 밟혀있는 호스를 치우고 굶주린 뇌에게 밥을 줍시다. 병원에 가서 비싼 주사를 맞거나 알지도 못하는 약을 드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돈 한 푼 안 들고 지금 앉은 자리에서 바로 할 수 있는, 하지만 그 효과만큼은 수백만 원짜리 치료보다 강력한 기적의 솔루션 세 가지를 아주 상세하게 공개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은 단순한 스트레칭이 아닙니다. 이것은 의학적으로 검증된 뇌혈류 재개통술입니다. 이 세 가지를 매일 실천하신다면 여러분의 뇌는 다시 숨을 쉬고 죽어가던 기억력 세포들이 하나둘 깨어날 것입니다. 귀를 쫑긋 세우고 하나하나 따라와 주십시오. 첫 번째는 뇌로 들어가는 혈관의 대문을 여는 작업입니다. 바로 풍지혈 기억의 스위치를 누르는 것입니다. 지금 바로 따라해 보세요. 양손을 귀 뒤로 가져가 보세요. 귀 뒤에 툭 튀어나온 딱딱한 뼈가 만져지시죠? 그 뼈를 타고 뒤쪽 머리카락이 난 방향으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스르륵 미끄러져 내려오면 뒤통수뼈와 목 근육 사이에 쏙 들어간 오목한 곳이 있습니다. 양쪽에 하나씩 마치 연못처럼 움푹 파인 곳입니다. 여기가 바로 나쁜 바람이 머무는 연못이라는 뜻의 풍지혈입니다. 왜 이곳이 중요할까요? 이곳은 단순한 혈자리가 아닙니다. 해부학적으로 보면 뇌로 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뒷문인 추골동맥이 꺾여서 들어가는 아주 예민한 길목입니다. 나이가 들고 목이 굳으면 바로 이 지점의 근육이 딱딱하게 뭉치면서 동맥을 꽉 조입니다. 그러면 뇌의 후두엽과 측두엽으로 가는 피가 차단됩니다. 그래서 눈이 침침해지고 방금 들은 얘기도 까먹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이곳을 지그시 눌러보세요. 이때 요령이 있습니다. 단순히 피부를 누르는 게 아닙니다. 반대쪽 눈을 향해 찌른다는 느낌으로 깊숙이 눌러야 합니다. 고개를 살짝 뒤로 젖히면 손가락이 더 깊이 쑥 들어갑니다. 누를 때 느낌이 어떠신가요? 으악 소리가 날 만큼 아픈 분도 계시고 눈이 찌릿찌릿하거나 머리 꼭대기까지 시원한 느낌이 드는 분도 계실 겁니다. 통증이 심할수록 여러분의 뇌 혈류가 심각하게 막혀 있다는 증거입니다. 너무 세게 핏줄이 터지도록 누르지 마세요. 혈관을 누르는 게 아니라 혈관을 밧줄처럼 조이고 있는 속근육을 푼다는 느낌으로 하셔야 합니다. 십 초 동안 지그시 누르면서 엄지손가락으로 작은 원을 그리며 돌려주세요. 이때 입으로는 숨을 후하고 길게 내쉬세요. 긴장을 푸는 겁니다.
이걸 언제 해야 가장 좋을까요? 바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입니다. 밤새 굳어있던 뇌의 스위치를 켜는 겁니다. 침대에 앉아 딱 세 번만 반복해 보세요. 거짓말처럼 눈앞이 환해지고 머릿속에 꽉 차있던 뿌연 안개가 걷히는 기분을 즉시 느끼실 겁니다. 김철수 아버님도 이 풍지혈 마사지를 하고 나서 선생님 세상이 밝아 보여요. 머리가 맑아져요라고 외치셨습니다. 이것은 뇌에 산소가 공급되기 시작했다는 가장 확실한 신호입니다. 두 번째 비법은 많은 분이 간과하는 하지만 너무나 중요한 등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심장은 가슴에 있지만 뇌로 피를 쏘아 올리는 추진력은 등 날개뼈에서 나옵니다. 생각해 봅시다. 우리 뇌는 심장보다 높은 몸의 꼭대기에 있습니다. 심장이 피를 뿜어내면 중력을 거슬러 위로 솟구쳐야 뇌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등이 굳습니다. 이른바 거북목 라운드 숄더가 되죠. 등이 굽으면 등뼈 주변의 근육이 딱딱하게 굳고 심장을 뛰게 하는 교감신경이 눌리게 됩니다. 펌프질이 약해지는 겁니다. 오 층까지 물을 올려야 하는데 수압이 약해서 삼 층에서 멈추는 꼴입니다. 자, 집에 효자손 하나쯤 다 있으시죠? 없으면 주먹을 쥐어도 좋습니다. 팔을 뒤로 돌려 날개뼈 사이 척추 주변을 일 분 동안 톡톡 두드려 주세요. 혼자 하기 힘들다면 문기둥에 등을 대고 비비거나 테니스공을 등 뒤에 놓고 굴려도 아주 좋습니다. 이곳은 한의학에서는 고황이라고 하여 병이 깊어지면 약도 안 듣는다는 아주 깊은 곳입니다. 의학적으로는 심폐기능을 관장하는 신경들이 모여있는 곳이죠. 등이 굽은 분들은 여기가 시멘트처럼 굳어 있습니다. 이곳을 두드리고 풀어주면 굽은 등이 펴지고 가슴이 활짝 열리면서 짓눌렸던 심장이 비로소 뇌까지 피를 쏘아 올릴 강력한 추진력을 얻게 됩니다. 두드리면서 동시에 날개뼈 모으기 운동을 병행하면 금상첨화입니다. 가슴을 활짝 펴고 양쪽 날개뼈가 서로 닿는다는 느낌으로 등 근육을 꽉 조여주세요. 오 초간 유지했다가 툭 풀어주세요. 이때 등에서 후끈한 열기가 느껴지시나요? 그게 바로 혈액순환입니다. 그 열기가 척추를 타고 목을 지나 뇌까지 올라갑니다. 티비 보실 때 멍하니 계시지 말고 등을 두드리고 펴세요. 내 뇌야, 밥 먹어라. 피 올라간다 하는 마음으로 두드리세요. 등이 펴져야 뇌가 삽니다. 세 번째 비법, 이것이 오늘 내용 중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밤 사용하는 베개입니다.
지금 어떤 베개를 베고 주무십니까? 혹시 티비 볼 때처럼 목이 꺾일 정도로 높은 쿠션을 베고 주무시는 않나요? 나는 높은 게 편해라고 하시는 분들, 제발 멈추십시오. 높은 베개를 베는 것은 여덟 시간 동안 내 뇌를 조르고 자는 것과 똑같습니다. 베개가 높아서 목이 앞으로 꺾이면 기도가 좁아져 코를 골게 되고 무엇보다 뇌로 가는 혈관이 짓눌립니다. 하지만 더 무서운 건 글림프 시스템이 작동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고요? 우리 뇌는 낮 동안 열심히 일하면서 찌꺼기를 만듭니다. 바로 치매의 주범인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독소입니다. 이 찌꺼기가 뇌에 쌓이면 진짜 알츠하이머 치매가 됩니다. 그런데 정말 다행스럽게도 우리 뇌는 자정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깊은 잠을 잘 때 뇌척수액이라는 맑은 물이 나와서 이 찌꺼기를 씻어내어 배출합니다. 뇌의 야간 청소부인 셈이죠. 그런데 목이 꺾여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뇌척수액이 흐르는 하수관이 막힙니다. 밤새 청소를 해야 하는데 물이 안 빠지는 겁니다. 그러면 독소가 뇌 속에 그대로 쌓입니다. 밤새 청소가 안 된 뇌는 다음날 아침 멍하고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이 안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십 년, 이십 년 쌓이면 돌이킬 수 없는 치매가 됩니다. 오늘 당장 안방으로 가서 베개 높이를 확인하세요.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웠을 때 목이 꺾이지 않고 편안한 C자 커브가 유지되어야 합니다. 가장 이상적인 높이는 자신의 주먹 하나 정도가 들어가는 높이, 약 육 센티미터에서 팔 센티미터입니다. 지금 쓰는 베개가 너무 높다면 과감하게 바꾸세요. 돈 주고 살 필요도 없습니다. 집에 있는 수건을 활용하세요. 수건 세 장 네 장을 돌돌 말아서 목 뒤에 받치고 주무셔보세요. 머리는 바닥에 거의 닿을 듯 말 듯하고 목만 받쳐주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하면 목뼈의 C자 곡선이 살아나면서 기도가 열리고 혈관이 뻥 뚫립니다. 그리고 주무실 때 옆으로 누워서 주무시는 것도 뇌 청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옆으로 잘 때 뇌의 노폐물 배출이 가장 원활하다고 합니다. 이때도 베개 높이를 어깨 높이만큼 맞춰서 척추가 일직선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 밤 베개만 바꿔도 내일 아침 머리의 개운함이 달라집니다. 어, 머리가 왜 이렇게 가볍지 않은 느낌? 그게 바로 뇌 속 쓰레기가 청소되었다는 증거입니다. 베개는 단순한 침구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뇌를 지키는 가장 중요한 의료기기입니다. 여러분 기억력은 나이 탓이 아닙니다. 순환의 문제입니다. 꽉 막힌 도로에서는 아무리 좋은 차도 달릴 수 없듯이 목이 막히면 아무리 좋은 뇌도 기억을 꺼내지 못합니다. 아침에 눈 뜨면 풍지혈을 눌러 뇌의 스위치를 켜세요. 낮에는 등을 두드려 심장의 펌프질을 도우세요. 밤에는 낮은 베개로 뇌의 하수구를 열어주세요. 이 세 가지는 돈도 들지 않고 누구의 도움도 필요 없습니다.
오직 여러분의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오늘부터 딱 이 주만 실천해 보십시오. 김철수 아버님처럼 내가 언제 깜빡거렸냐 하며 웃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뇌는 아직 늙지 않았습니다. 단지 여러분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이 댓글로 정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그리고 마음속에 품고 계신 불안감을 확실히 해소해 드리겠습니다. 선생님, 그래도 이게 진짜 치매면 어떡하죠? 건망증이랑 치매를 구별하는 확실한 방법이 있나요? 네, 아주 명쾌한 기준이 있습니다. 이를 힌트 테스트라고 합니다. 단어가 생각이 안 날 때 옆에서 누군가 아유, 그거 빨갛고 가시 있는 꽃 있잖아 라고 힌트를 줬을 때 아, 맞다, 장미 하고 무릎을 탁 치시나요? 그렇다면 백 퍼센트 절대 치매가 아닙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치매는 뇌세포가 파괴되어 기억의 창고 자체가 불타 없어진 상태입니다. 힌트를 줘도 그게 뭔데 하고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창고에 물건은 있는데 문이 뻑뻑해서 못 연 것뿐입니다. 힌트를 듣고 알았다는 건 뇌세포가 멀쩡하다는 증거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혈류라는 기름칠만 해주면 문은 다시 활짝 열립니다. 또 목을 너무 세게 누르면 위험하지 않나요? 라는 질문도 많이 주십니다. 아주 좋은 질문입니다. 혈관을 직접 꽉꽉 누르라는 게 아닙니다. 혈관은 아주 부드러운 조직이라 강한 압박은 좋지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풍지혈 마사지는 혈관을 누르는 게 아니라 혈관을 감싸고 있는 근육을 풀어주는 것입니다. 아프다 소리가 나올 정도로 세게 누르지 마시고 아, 시원하다, 뻐근한 게 풀린다 느낄 정도의 강도로 지그시 눌러주세요. 세게 하는 것보다 자주 꾸준히 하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자, 다시 김철수 아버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아버님은 어떻게 되셨을까요? 저와 상담하고 집에 가신 날부터 아버님은 높은 베개를 치우고 수건을 말아 베고 주무셨습니다. 아침마다 풍지혈을 누르고 틈날 때마다 등을 두드리셨죠. 딱 이 주 뒤 아버님이 다시 진료실을 찾아오셨습니다. 들어오시는 걸음걸이부터 달랐습니다. 굽었던 등이 펴지고 얼굴에 화색이 돌았죠. 아버님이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이제 머릿속 안개가 싹 걷혔어. 어제 손주 녀석이 또 물어보길래 이건 장미, 저건 백합, 요건 채송화. 아주 줄줄 읊어줬지. 손주 녀석이 나보고 척척박사래. 허허. 아버님은 기억력을 되찾으신 게 아닙니다. 잃어버릴 뻔했던 자신감, 그리고 가족과 함께할 행복한 시간을 되찾으신 겁니다. 치매라는 공포 때문에 스스로를 감옥에 가두지 마세요. 여러분도 결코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의 뇌는 죽지 않았습니다. 단지 목이 막혀 굶고 있었을 뿐입니다. 목을 풀어주면 뇌는 반드시 응답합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세요. 아침에 눈 뜨면 귀 뒤를 누르고 낮은 베개로 바꾸세요. 이 작은 습관이 여러분의 십 년 뒤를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나 요즘 깜빡깜빡해서 큰일이야 라고 걱정하는 친구분들에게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야, 너 치매 아니래. 목만 풀면 된대 라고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한 번이 누군가를 절망에서 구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댓글창에 오늘부터 목 관리 시작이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그 다짐을 제가 매일 확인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뇌가 백 세까지 총명하게 빛나기를 저 국민 주치의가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